최근 들어 알츠하이머 치매를 생활습관병으로 보자는 주장이 일고 있다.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활습관 등 후천적 요인에 많이 좌우되기 때문이다. 많은 의사들은 치매 예방법으로 진인사 대천명을 내세운다. 규칙적인 운동, 건강한 식습관, 활발한 대내 활동은 치매로부터 멀어지는 최선의 방법인 것이다.
지금 현재 치매 안 걸린 사람들을 교육을 해서 그 사람들의 생활 습관을 바꿔서 그 사람들의 뇌를 두껍게 만들어서 치매 안 걸리게 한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죠. 50대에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좋은 겁니다. 40대 시작했으면 더 좋고 더 좋은 거고.
치매의 고위험군인 상태를 조기에 발견하거나 치매 아주 초기에 치매를 발견하는 것은 치매를 잘 예방하거나 지연을 억제해서 치매의 고통을 줄이는 효과뿐만 아니라 노년의 내 삶 자체를 또 훨씬 더 건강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진단받는 거를 불쾌하게 느끼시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진단을 받고 있으면 초반부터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. 이게 지금 이제 100세 시대를 맞는 이 우리가 잘 갖추어야 될 이제 지혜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